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뜨거운 승부의 현장, 케이비오리그의 치열한 경기를 함께 돌아보려 합니다. LG 트윈스와 한화 이글스의 격돌, 그 중에서도 압도적인 구위로 눈길을 끈 한화의 에이스 코디 폰세의 활약이 주목받았는데요. 염경엽 감독도 폰세를 한 번이라도 이기고 싶었는데 라며 아쉬움을 토로할 정도였습니다. 과연 어떤 경기가 펼쳐졌을까요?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염경엽 LG 트윈스 감독이 한화 이글스의 에이스 코디 폰세를 칭찬하며 경의를 표했다. 홈런 두 발과 결승타로 사 점을 내줬음에도 폰세의 강력한 피칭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었다는 평가다. 염 감독은 이십구일 서울 잠실구장에서 펼쳐지는 이천이십오 신한 솔뱅 케이비오리그 한화 이글스와의 팔 차전을 앞두고 폰세는 다른 팀과 맞붙을 때 커브 스트라이크 비율이 낮은 편이었는데 전날 우리 상대론 팔십 퍼센트 가까이 스트라이크로 연결됐다며 그의 구위는 올해 내가 본 투수 중 최고 수준이었다 고 말했다. 엘지는 지난 이십칠일 한화와의 잠실 홈 경기에서 연장 십일 회 접전 끝에 오 육으로 아쉽게 패배했다. 삼 연승이 좌절됐을 뿐만 아니라 이 위 한화와의 격차도 이 점 오 경기로 좁혀지는 결과를 맞이했다. 엘지는 지난 이십칠일 한화전을 앞두고 객관적으로 선발 투수 전력에서 밀린다는 분석이 많았다. 한화가 이천이십오 시즌 리그 최정상급 에이스인 코디 폰세를 출전시킨 반면 엘지는 임시로 영입한 외국인 투수 코엔 윈을 선발로 내세웠기 때문이다. 폰세는 지난 이십일 울산 엔씨 다이노스전까지 이천이십오 시즌 열한 경기 칠십이 이닝 동안 팔 승 무패, 평균 자책점 일 점 육삼의 압도적인 성적을 기록 중이다. 특히 지난 십칠일 대전 에스에스지 랜더스전에서는 팔 이닝 이 피안타 일 볼넷 십팔 탈삼진 무실점으로 KBO리그 정규 이닝 최다 탈삼진 기록을 새로 썼다. 팀 동료 류현진이 이천십 시즌 LG 상대로 세운 구 이닝 십칠 탈삼진을 넘어서며 한국 야구사의 새로운 역사를 남겼다. LG 타자들은 지난 이십칠일 폰세를 상대로 고전을 면치 못했다. 일에서 삼 회 말 공격이 모두 삼자 범퇴로 막히며 무기력했다. 선발 투수 코엔 윈도 일 회 초 일 실점, 삼 회 초 삼 실점으로 흔들리며 경기 초반 주도권을 한화에 내주고 말았다. 엘지도 결코 쉽게 물러서지 않았다. 사 회 말 일 사 뒤 김현수, 육 회 말 일 사 이후 이영빈의 솔로 홈런이 터지며 이 사로 추격했다. 칠 회 말에는 이 사 이 삼 루에서 박해민의 운 좋은 안타가 나오며 두 주자가 모두 홈을 밟아 사 사 동점을 만들었다. 엘지는 이 기세를 이어 역전승을 바라볼 수 있었다.
그러나 사 사로 맞선 구 회 말 이 사 이 루, 오 육으로 지던 십일 회 말 이 사 만루의 기회를 살리지 못하며 패배를 받아들였다. 김진성, 박명근 등 주요 불펜 투수들이 연투를 했기에 더욱 아쉬움이 컸다. 염경엽 감독은 폰세를 한 번이라도 제쳤으면 했는데 그렇지 못했다. 칠 회 말 박해민의 운이 따르는 안타가 나올 때 기재된다고 생각했다며 사 사 동점이 되자 기 경기는 반드시 이길 수 있다는 확신이 들었다. 흐름이 우리 쪽으로 온 것 같았다. 연장 십일 회에도 질 것 같지 않았다고 말했다. 그는 또 폰세는 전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상대하기 매우 까다로웠다. 박해민의 빗맞은 안타가 터지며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다며 폰세는 무사 삼 루 상황에서도 실점하지 않을 만큼 뛰어난 구위를 지녔다고 평가했다. 염 감독이 폰세를 가장 높게 평가하는 이유는 그가 언제든 삼진을 잡을 수 있는 능력 때문이다. 폰세는 전날 칠 회 말 무사 이 삼 루에서 구본혁, 오지환을 연속 삼진으로 돌려세웠다. 이사 후 박해민에게 안타를 내주는 불운과 내야수들의 실책만 없었다면 칠 이닝 이 실점으로 마칠 수 있었다. 엘지 타선을 상대로 여덟 개의 삼진을 잡으며 강력한 모습을 보였다. 염경엽 감독은 삼진 일 위 투수의 장점은 득점권의 주자가 있어도 이를 막을 가능성이 가장 높다는 점이라며 어제도 칠 회 말 두 삼진을 허용했다. 박해민의 빗맞은 안타가 나온 덕분에 동점이 될 수 있었다고 설명했다. 프로야구 한화 이글스의 외국인 투수 폰세는 이번 시즌 리그를 대표하는 최정상급 투수로 평가받고 있다. 다승, 평균 자책점, 탈삼진을 모두 석권할 트리플 크라운 달성이 유력해 보인다. 하지만 이제 강력한 라이벌이 나타났다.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앤더슨이 그 주인공이다. 염경엽 엘지 감독은 이십팔 일 잠실구장에서 한화 폰세에 대해 언급하며 폰세가 트리플 크라운을 달성할 것 같다고 전망했다. 이어 무패 행진은 쉽지 않다. 한 번쯤은 패배할 때가 오는데 그게 우리 팀 상대로 이뤄지길 바란다며 농담을 던졌다. 폰세는 엘지 타자들을 상대로 삼 회까지 완벽한 투구를 이어갔다. 삼 회 선두 타자 신민재를 백사십오 킬로미터 커터로 삼진 처리하며 올 시즌 백 번째 탈삼진을 기록했다. 시즌 열한 경기까지 구십칠 탈삼진을 기록하던 폰세는 열두 경기 만에 시즌 백 탈삼진을 달성하며 역대 최소 경기 타이 기록을 세웠다.
이는 팀 동료 류현진의 대기록과 맞먹는 성과다. 류현진은 이천십이 년 유월 이십사일 대전 두산전에서 시즌 열두 번째 경기에서 백탈 삼진을 돌파한 바 있다. 폰세는 사 회 김현수에게 솔로 홈런을, 육 회 이영빈에게 또 다른 솔로 홈런을 허용했다. 육 회까지 이 실점으로 퀄리티 스타트를 이끌었으나 칠 회 수비에서 흔들렸다. 몸에 맞는 공과 안타로 무사 일, 이 루 위기를 맞았고 엘지는 희생번트로 일 사 이, 삼 루를 노렸다. 그러나 구본혁 타석에서 한화 배터리의 피치 아웃 작전에 걸려 두 주자가 모두 아웃되는 수모를 당했다. 이 순간 포수 이 루수로 이어진 송구를 받은 삼 루수 노시환이 가까운 이 루 주자를 잡지 않고 무리하게 이 루로 던져 일 루 주자를 잡으려 했다. 결국 이 루와 삼 루 주자 모두 세이프됐다. 폰세는 무사 이, 삼 루 위기에서 구본혁을 헛스윙 삼진, 대타 오지환을 삼 구 삼진으로 처리했다. 그러나 이 아웃을 잡은 후 박해민에게 운이 따르는 좌전 안타를 허용하며 사 사 동점을 내주고 말았다. 이 타구는 삼 루수, 유격수, 좌익수 사이로 빠지는 안타가 됐다. 노시환이 이 루 주자만 아웃시켰더라면 막을 수 있었던 이 실점이었다. 폰세는 이날 칠 이닝 육 피안타, 이 피홈런, 일 사구 팔 삼진 사 실점으로 승리 없이 마쳤다. 현재까지 열두 경기, 칠십구 이닝, 팔 승 무패 평균 자책점 일 점 구사, 백오 탈 삼진을 기록 중이지만 평균 자책점 순위는 이 위로 떨어졌다. 현재 평균 자책점 일 위는 에스에스지 앤더슨이다. 앤더슨은 열한 경기 사 승 이 패 평균 자책점 일 점 팔오를 기록 중이며 최근 세 경기에서 십구 이닝 연속 무실점의 강력한 투구를 이어가고 있다. 이 기간 동안 이십육 탈 삼진을 기록하며 시즌 총 구십삼 탈 삼진으로 폰세에 이어 이 위를 달리고 있다. 앤더슨은 시즌 초 삼월 두 경기에서 평균 자책점 칠 점 이칠로 부진했으나 사월 초 출산 휴가 복귀 후 완전히 달라진 모습을 보였다. 사월 네 경기 이십오 이닝에서 일 승 일 패 평균 자책점 일 점 팔공, 사십사 탈 삼진을 기록했고 오월에는 다섯 경기 이십구 삼분의 이 이닝 삼 승 무패 평균 자책점 영 점 삼공, 삼십구 탈 삼진의 압도적인 성적을 내고 있다. 오월 들어 단 일 자책점, 삼 실점만 허용한 상태다. 오늘의 경기는 정말로 아쉬움과 감동이 교차하는 명승부였습니다. 엘지 트윈스의 필사적인 추격과 한화 이글스 폰세의 강력한 투구가 만들어낸 드라마. 여러분도 함께 느끼셨나요? 끝까지 긴장감 넘치는 경기를 보여준 선수들과 감독님께 박수를 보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더욱 흥미진진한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